이십일 년 CSY 이천이백 달성 기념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진농장 대표 소시호, 사결농장 대표 이동민, 우수농장 대표 정병출, 에덴농장 대표 정동희. 귀하께서는 한돈산업 최고 수준의 성적을 거두어 이천이십일 팜스코 CSY 이천이백 클럽에 선정되셨습니다. 남다른 열정과 최고의 기술력으로 한돈산업을 선도하고 팜스코의 위상을 높이신 전 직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팜스코 대표이사 정학성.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전북 남원에서 양돈업을 하고 있는 소시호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설립을 해서 지금 현재까지 일괄 사육으로 모, 아, 모돈 약 한 이백 두 정도 사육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사결농장에서 양돈 이 세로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이학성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농장은 아버지 때부터 한 지금 한 삼십 년 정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맨 처음에는 모돈 백 개 정도로 시작을 하시다가 지금은 신축하면서 모돈 이백오십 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양돈 이 세 정창우라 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정병출입니다. 이백육십오 두 정도 규모로 지금 사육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 곁에서 한 지가 지금 한 십팔 년, 십구 년 돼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계속 규모를 늘려가면서 뭐 우여곡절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김제 백산에서 에덴농장 정동희입니다. 모돈 이백구십 두 일괄 사육하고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 총 출하두수는 오천이백사십 두고, 아, 출하 체중은 평균 약 백십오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나왔습니다. 엠에스와이는 이천팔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왔습니다. 피에스와이는 뭐 한 이십오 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모돈 이백오십 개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평균 이유두수는 십일 두 조금 넘게 하고 있고 엠에스와이는 이십이 점 한 칠팔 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엠에스아이가 이십오 점 육 두 정도 나오고 피에스아이도 지금 한 이십칠 두 좀 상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십삼 점 육 두를 생산했습니다. msy. 더블유에스와이는 이천이십 년도에 이천팔백삼십칠 킬로그램을 달성했어요. 농장 총 사료 요구율은 이 점 구를 달성하는 한 해였습니다.
양돈업이라는 것은 기본에 좀 충실하고 성실히 잘 운영하면 어느 농장이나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어, 한 원래 이천 클럽을 계속 하다가 부장님이 이번에 새로 오시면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일주일 전쯤에 이천이백 클럽에 들어갔다고. 네, 그래가지고 어, 그렇구나 하고 그냥 였던 것 같아요. 잘 키웠구나.
예, 저도 처음 이 상을 받게 돼서 좀 감회가 깊습니다. 그래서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많은 농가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뭐 최근 이 년 동안 코로나로 나라 전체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데 그나마 위안이 되고 기쁩니다.
기본에 항상 충실하고 양돈업을 말하자면 천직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면 특별한 뭐 비결이나 노하우는 없습니다.
저희 농장은 피알알에스랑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자돈사 들어갔다가 뭐 분만사나 임신사는 절대 안 들어가고, 그리고 육성사, 비육사 들어갔다가 자돈사는 또 절대 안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아예 순차적으로 그냥 관리를 다 하거든요. 임신사, 분만사, 자돈사, 육성사, 비육사 이렇게 관리하고 딱 끝내요. 이게 질병 컨트롤 좀 관여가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밀사도 많이 씨에스아이에 영향이 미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밀사가 많이 된다고 되면 좀 빨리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빨리 출하하기 위해서는 돈방에 이제 밀사된 부분을 적정 두수에서 된 두수만큼 이렇게 빼 추려서 미리 출하하는 게 더 해결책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기본에 이제 충실해야죠. 꾀부리지 않고 오너가 더 열심히 노력하고 농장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이렇게 살펴봐야지, 이러는 사람한테만 맡겨놓으면은 성적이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봅니다.
제가 양돈업을 하면서 화재를 두 번을 당했어요. 내가 어려울 때 팜스코에서도 많은 그 도움을 주셨고, 뭐 제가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상의를 하면 같이 함께 움직여주는 그런 좋은 친구 관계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때 농장 맨 처음에 신축하고 나서 이산차 증후군 같은 게 좀 많이 왔었거든요. 그러면서 사장님한테 좀 부탁을 했죠. 사실 저희가 사료를 바꾸, 잘 바꾸지를 않는데 그때 좀 어렵게 결정을 해가지고 팜스코로 가면서 사장님한테 좀 도움을 많이 받았었죠. 그러면서 어, 이산차 증후군도 많이 좋아지고 돼지 생리 같은 것도 사장님한테 많이 배우고 그러면서 네, 그렇게
프로그램은 이제 뭐 질병적인 부분에서 환기 뭐 그런 볼 때 좀 세밀하게 아이씨티 적용해서 봐주는 게 좀 저는 만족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 질병 컨트롤하기에도 좀 빠르고 잡아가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양돈을 시작한 지 삼십 년 가까이 됩니다. 어, 여러 회사에 사료를 써봤지만은 팜스코는 사료가 그렇게 변동사항도 없고 또 환절기 때 특히 그때그때 사료를 거기에 맞춰서 생산하기 때문에 돼지가 성적이 잘 나오고 또 건강하게 자란다고 봅니다.
저는 농장을 운영하는데 가장 기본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종모돈이고 그 다음에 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료의 그 브랜드 가치 이상 농장 성적이 잘 나올 수 있도록 그 사료 품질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출하 관리 같은 것도 많이 잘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사료 쓰면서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의욕이 강해서 저는 그런 면이 참 좋습니다. 지역 과장님도 그리고 바로바로 말하면 바로바로 해결해 주는 그런 게 저는 참 좋습니다.
어, 대리점 사장 김지훈 사장님이 이렇게 컨설팅을 해주고 있는데 환기 컨설팅이나 질병 컨설팅 또 모든 면에서 컨설팅을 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분기별로라든지 뭐 육 개월에 한 번씩이라든지 좀 농장 성적 분석을 좀 해주셔가지고 좀 그렇게 해서 더 생산성을 올릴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리 농장에서 열심히 해도 주식이 이게 자꾸 바뀌거나 뭐 하면 농장이 흔들 수밖에 없거든요. 원료적인 부분도 좀 꼼꼼히 해주시고 공장에서 배합하는 과정도 좀 정밀하게 좀 체크해 주셔서 공급해 주면 농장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초심을 잃지 않고 사료가 끊임없이 이렇게 변동 없이 돼지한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팜스코에 대한 바람이고요.
소비 체계가 실질적으로 보면 그 수입육이나 이쪽으로 많이 기울여 가고 있는데, 어떤 산업 자체를 유지하고 하려면 어쨌든 농가에서 어느 정도 수익이 발생해야 지속 가능한 양돈 산업이 되니까 인프라 구축을 개인이 할 수는 없으니까 좀 큰 기업에서 홍보나 아니면 정부기관의 건의나 이런 것들을 주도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한돈 산업이 되게 사실 힘들거든요. 인력난도 마찬, 인력난도 그렇고, 뭐 에이에스에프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사료값 인상도 그렇고 해가지고 사실 많이 힘들어요. 정부 같은 데에서 좀 지원 같은 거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정부 자체에서 이렇게 에이에스에프를 좀 잡아갈 수 있게 좀 그렇게 좀 방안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고, 뭐 사료값 인상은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농가의 입장에서 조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산성, 다산성 이렇게 해서 개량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 너무 치우치다 보면 육질 부분이나 육가공에서 원하는 그런 품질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저희만의 어, 종돈을 나라에서 좀 만들어서 이렇게 공급을 해주면 더 안정적으로 좋은 그 육질을 공급할 수 있는 체계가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수입을 하지 않고.
동가가 이렇게 안정이 되고 출하를 아무 때나 출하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하는데, 저희 일주일간 통계를 보면서 동가가 좋은 날 이제 골라서 날짜를 골라서 이렇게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동가가 더 안정돼야 하고 양돈장의 환경 분야도 이제 관심이 커지고 환경 쪽에서도 이렇게 폐수 처리나 모든 것을 이제 환경에 더 중점을 두고 이렇게 폐수 처리하는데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말하자면 그 저희 후계농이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하겠는데 뭐 앞으로 <laughs> 십 년 이상은 좀 어렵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기업들이 많이 손을 대고 있잖아요, 한돈 산업에. 그런 것들에 좀 대비를 해가지고 좀 생산성 같은 것도 많이 올리고 싶고, 돼지 농장에 대한 인식 좋은 방향으로 개선해 나가고 싶습니다.
지금은 제가 아버지를 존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제 저한테 모든 걸 역임을 하면 지금보다 더 좋은 생활을 하면서 어, 양돈인들한테 기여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팜스코의 비전 클럽인 이천이백 클럽에 최소 십 년 이상 함께 하고 싶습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더 노력해서 성적이 더 나올 수 있게끔 또 삼 년 안에 김제에서 상위 일 퍼센트에 등하는 농장을 만들고 싶습니다.